요즘 컨텐츠 전쟁 시대입니다. 그만큼 컨텐츠가 통하는 시대이고요. 그런데 이걸 인지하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걸 실행하는 사람은 답을 알려줘도 0.01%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평범한 듯 하나 텍스트로든 영상이든 컨텐츠를 만드는 일이 쉽지가 않다는 말이겠죠. 내가 어떤 비즈니스를 한다면 처음에는 무조건 블로그와 유튜브를 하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오늘은 아무도 알려주지 않는 키워드 전략, 작은 온라인 상권부터 장악하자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네이버 블로그 지수는 들여다볼 수 없지만 통계를 통해 추측하자면 좋은 패턴과 나쁜 패턴의 점수들이 쌓여서 지수를 얻게 됩니다. 쉽게 짐작하자면 네이버 카페 등급 그래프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일단 내 글이 최대한 상위에 노출되면 유리할 것입니다. 그래서 내 블로그 지수가 어느 정도인지 해당 분야 키워드를 통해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블로그 지수를 알려주는 사이트도 있으니 검색하여 참조하시고요. 관련 분야 글을 쓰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키워드가 어느 정도 순위에 노출되는지 봐야 합니다. 물론 키워드 경쟁 정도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냥 일반적인 지수만으로만 분석해 볼게요. 만일 내가 여행 관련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다고 하고 속초 여행과 관련해서 포스팅을 해야 할 때 다음과 같이 속초 여행 키워드가 어마무지하게 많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각 키워드별 매월 조회수가 다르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속초 가볼 만한 곳이란 키워드는 15만 조회. 아마 이런 키워드는 여행 인플루언서들이 상위에 노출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속초 여행지 같은 작은 키워드는 도전할 만한 것입니다. 바로 처음에 이런 키워드에 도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점차 속초 여행 코스, 속초 여행과 같은 키워드로 영역을 넓혀가야 합니다. 이처럼 내 블로그 지수에 따른 키워드를 선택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음 음식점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수원 맛집은 검색량이 월간 11만 정도 조회가 됩니다. 그런데 수원 껍데기는 300여 회 조회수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 분야 블로그는 당연히 처음에는 낮은 조회수 키워드부터 도전하면서 점차적으로 검색량이 많은 키워드를 사용해야 합니다. 옥길동 고깃집이라고 검색하면 상위 노출 순위가 정해져 있습니다. 블로그 지수에 따라 글의 순위가 정해졌다는 말이 되겠죠. 블로그를 운영한다면 처음에는 해당 분야에서 월간 검색량이 제일 작은 키워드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아직은 내 블로그가 걷지도 못하는 애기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걷기 시작하면 조금 큰 키워드, 이제 뛰기 시작하면 조금 더 검색량이 많은 키워드, 전력 질주할 수 있는 최적화 또는 C랭크 블로그는 가장 검색량이 많은 키워드에 도전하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블로그를 운영할 때는 내 관련 분야 가장 검색량이 적은 키워드부터 사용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아무도 알려주지 않는 키워드 전략, 작은 온라인 상권부터 장악하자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